체크아웃도 했고 어디 갈 데 없나? 여기 가봐야겠다. 올 봄에 혼자 어때, 둘이 어때, 셋이 어때, 벚꽃 어때, 여행 어때, 동두천 어때, 여행할 땐 동두천 어때, 여행할 땐 동두천 어때. 여러분, 때가 됐어요. 동두천 올 때. 올 봄엔 혼자 어때, 둘이 어때, 셋이 어때, 여행할 땐 동두천 어때. 지금 바로 동두천 올 때. 오, 오, 왜 빙글빙글 돌지?
빵.
오, 우와, 진짜 예쁘다. 와, 이건 밤에 야간 개장 안 하나? 낮에만 보긴 너무 아까운데.
빵.
올 봄엔 혼자 어때, 둘이 어때, 셋이 어때, 벚꽃 어때, 여행 어때, 동두천 어때, 여행할 땐 동두천 어때.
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아 죄송합니다.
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? 뭐 하시는 거예요? 뭐 하시는 거예요?
여행할 땐 동두천 어때, 여행할 땐 동두천 어때. 오늘은 힘들고 바쁜 날, 휴양림 갔다가 자유수요 박물관에서 벚꽃도 보고 캠핑장도 갔다가 마지막으로 왔다네, 동두천 뮤지엄 센터. 오늘 밤 혼자 어때. 아, 여기 제 지금 보산동 향기공방, 향기 좋아, 향기 좋아, 정말 향기 좋아. 스멜. 보산동 꽃바구니 꽃선물은 그리고 봄. 꽃은 언제 봐도 예쁘네. 보산동.
보산동 샌드위치 햄버거는 에버그릴, 출출할 땐 에버델리. 역시 여행은 동두천.
아.